지금 일본은요, 합의문을 작성하지도 않았고 앞으로도 작성할 계획이 없다라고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건 의도적인 거고요. 분명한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스피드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지금 상호관세는 8월 7일부터 발효되기로 했죠. 그런데 일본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자동차 품목관세. 자동차 품목관세는 이미 4월 3일부터 발효가 됐습니다. 자동차 부품관세 25%도 5월 3일부터 발효가 되고 있어요. 이걸 15%로 낮추는 게 가장 중요한데 15%로 낮추자고 합의는 했는데 언제 낮출지는 지금 확정이 안 됐습니다. 일본 입장에서는 하루하루가 피가 마르는 심정이고, 만약에 여기서 협정문을 작성한다? 시간이 더 걸리죠. 한 달 이상 시간이 걸릴 거고 그 사이에 트럼프가 또 다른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일본은 지금 합의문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루빨리 트럼프가 행정명령으로 자동차 품목관세를 15%로 낮추는 게 중요하다. 실리가 중요하지 협상문 있고 없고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. 두 번째는 일부러 해석의 여지를 남겨놨습니다. 아카자와 대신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분명한 건 숫자밖에 없다. 15%, 5,500억 달러, 이 숫자는 분명하죠. 그런데 그 외에 그걸 둘러싼 해석은 각자 정부의 유리한 식으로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앞으로 시간을 두고 굉장히 다퉈나가고 재협상을 하고 뒤집어지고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나 확실한 건 숫자라는 거죠. 아카자와 대신은 처음부터 숫자만 신경 썼다. 그렇기 때문에 장기전이 될 거라는 건 미리 알고 있고요. 그 외에 뭐 누가 5,500억 달러 펀딩을 어떻게 하고 어떤 기업이 참여하고 어디에 투자하고 하는 거는 앞으로 트럼프 임기 3년 반 동안에 안 끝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결국 트럼프 임기가 끝나면 뭐 이 투자 이야기는 유야무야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공중에 띄워둔 채로 확실한 숫자인 15%를 빨리 행정명령으로 시행해야 된다는 겁니다. 제일 중요한 게 세 번째 이유인데요. 합의문을 써도 의미가 없습니다. 지금 이게 정말 무서운 건데요. 공동 합의문이 있는 나라가 영국밖에 없는 상태죠. 근데 그 합의문은 공개는 안 됐습니다. 다만 우리가 백악관에서 발표하는 팩트 시트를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행정명령의 형태로 그 내용을 볼 수는 있죠.